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박종준 경호처장이 돌연 어, 사직했다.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요. 이게 뭐냐, 지금 저들이 대통령을 체포한다고 지금 들어가는데 거기 경호처의 수장이 갑자기 돌연 사퇴한다? 그리고 사표가 바로 또 수리가 됐고 이게 뭡니까? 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요. 놀랍습니다. 이게 바로 윤 대통령의 대반격의 시작이네요. 아, 정말 엄청난 어, 어떤 그 작전을 지금 어, 펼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면요. 경호처장이 사직을 갑자기 한 것은요. 어, 경호처장 신분으로 체포가 될 경우, 그리고 조사를 받을 경우 어, 대통령에 관련된 모든 기밀을 다 이렇게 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직서를 딱 내버리고 사직서를 수리해버리면은 이제 일반인이 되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요, 묵비권을 행사할 수도 있고, 뭐 기밀 누설 자체가 불가하다, 어, 경찰 조사할 때 답변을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어떤 어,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요, 현재 경호처의 입장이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거죠. 이게 이제 경호처의 입장입니다. 적당히 밀어붙이면 어쩔 수 없이 물러, 물러날 거라고 생각하시나 본데, 지금 불법적인 영장 어, 종이 쪼가리 하나를 들고 국가 원수를 체포하겠답시고 물리력을 동원하는 행위 자체가 바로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됨을 명심하십시오. 지금은 북한과 휴전 중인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직 헌재에 심판이 계류 중인 시점에서 현 대통령을 인신을 구속하고 무력화하려는 시도를 하는 집단은 대통령 경호처는 북한의 특작 부대와 동일한 수준으로 응대할 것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또 있습니다. 그들은 평양 한가운데에서도 정상회담 도중 북한이 돌변하여 대통령을 공격할 경우 전원 전멸을 각오하고 결사항전을 할 준비가 된 전투 집단입니다. 사안의 경중에 따라서는 수도권에 주둔 중인 미 특수전 부대가 동맹국 국가 원수를 보호하기 위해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그와는 별개로 압도적인 무력을 사용하여 상대를 제압할 것이고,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그, 그런 살상행위는 경찰관 직무집행법보다 더 강력한 면책특권을 부여하게 됩니다. 헬기 침투 말씀을 하시는데 대통령 관저 바로 근처까지 진입하는 모든 허가받지 않는 항공기는 경고 없이 격추가 원칙이고 그 책임 역시 묻지 않습니다. 만일 일부 경찰 수뇌부가 그런 배경을 알면서도 부하 경찰들에게 진입 지시를 한다면 그것은 추후 직권남용과 업무상 과실치사 행위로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경호처의 대응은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기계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책임을 감당할 자신이 있다면 한번 그렇게 해 보십시오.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어제 저녁에 돌연 이런 뉴스가 떴을 때 박종준 경호처장 경찰 출석 전 사표 제출 최대행 수리, 정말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이 위중한 시기에 갑자기 수장이 흔들리나 뭐 이런 식으로 심경이 복잡, 복잡했나 뭐 여러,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출석하면서 경찰 출석한 경호처장 정부 기관 간 국가기관 간, 간 유혈 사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또 했었고요. 에, 뭐 이런 뉴스가 쫙 나갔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국면이 이상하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아니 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 도, 그래도 이런 뉴스도 많이 나갔고요. 어제 그제 계속 이런 뉴스가 올라왔어요. 경호처 직원들 명령이라 마지못해 서 있다. 춥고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가짜뉴스인 거예요. 결국 가짜뉴스. 이게 지금 가짜뉴스입니다. 서울신문 한겨레 경호처 엠지들 수뇌부에 부글부글 어, 사석에서 미친 건가 하기도. 엠비씨 뉴스 군경 빠지며 경호처만 고립, 에? 엠지 경호관들 동요, 이런 것들요. 관저비원 경호처장 긴급 체포 만지작 윤방탄 경호의 균열 내놔. 이거 전부 내피실에 가깝고요. 에, 사실상 어, 가짜뉴스로 판명이 났습니다. 진짜는 이거죠. 이 뉴스죠. 에, 이거 보시면요. 연합뉴스. 어, 조사 도중 사, 아, 사직서 수리 경찰 경호처장에 헛찔렸다. 예상 깨고 공개 출석해가지고 윤 체포영장 비판을 했습니다. 어, 일종의 이제 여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론전 판 깔아준 모양새, 이 차 저지 지봉 잡게 된 경호처 간부들은 모두 불출석했다. 경호차, 경호처 차장 이하 그 주요 간부들이 전부 불출석. 그들은 지금 전투 태세를 더욱더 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경호처장 한 명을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일단 풀어주고 대신에 이 경호처의 의지를 세상에 다 이렇게 만천하에 다 과시하고 끝까지 결사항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배신 때렸다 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유, 유약해서 어, 스스로 그냥 물, 어, 무너졌다 그런 거 아니고요. 오히려 더 강한 공격이다. 더 강한 공격을 위해서 어, 박종준 경호처장이 잠시 자리를 이제 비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야죠. 모든 일이 잘 정리되고 나면 이분은 다시 군대 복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가장 놀란 것은 언론들이더라고요. 언론. 지금 민주당 반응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민주당도 지금요 발칵 뒤집어졌어요. 어, 경호처장 어, 전격 사태, 윤체포, 헛찔린 경찰, 이 모든 언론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보도를 합니다. 처음에는 끝났다 분위기였는데 이게 지나보니까 그게 아니야. 박종준 처장 사표 제출 후 경찰 출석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 당했다. 윤석열 대통령이 펼친 어, 고도의 어떤 그 작전에 무너졌다라는 어떤 평가입니다.
에, 최상목 대행도요. 그러니까 동조한 거죠. 그 사람이 대통령을 등지고 배반했다라기보다도 어, 이걸 알고 막 이렇게 지체 없이 바로 사직서를 수리해버린 겁니다. 어, 이심전심으로 통했겠죠. 뭐 미리 뭐 서로 간에 뭐 짜고 쳤다라고는 보고 싶지 않고요. 자, 어쨌거나 여기 이렇게 되자 야당에서는요, 어, 내란 수괴 돕겠다는 선언이냐라고 여기 나와 있죠. 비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시간 끌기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왜냐하면 작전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그들은 어, 경호처가 마치 무너지는 것처럼 거기 내부의 경호처 직원들이 동요하고 있는 것처럼 어, 들어가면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뉴스가 막 나갔잖아요. 근데 실상 그게 아니다. 결사항전이다. 어, 결사항전. 어, 다 전부 다 한 명도 살아남지 않고 다 죽더라도 끝까지 대통령을 수, 사수하겠다. 이거거든요. 자, 경호처 차장의 직무대행으로 이제 가고요. 어, 이렇게 되자 공조본 갑자기 이제 급당황, 당혹 속 계획대로 체포를 집행한다라고 어, 허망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못 들어갑니다. 겁나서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여기 분명히 말했잖아요. 진짜 내란을 저지르고 있는 것들은 그들이다. 그들이다. 여기 이게 나와 있잖아요. 진짜 내란죄들은 이들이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어, 만일에 대통령을 체포하기 위해서 무력을 동원할 경우 항공기도 격추하는 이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냥 발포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신들이 면책 특권을 갖고 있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는 그 경호처 직원들 스스로가 모두 교육이 잘 되어 있고 이런 쪽에 신념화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지금 칼을 뺐다, 승부수를 지금 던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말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공격 카드가 들어갑니다. 바로 이건데요. 자, 윤 대통령 관저 침입 체포영장 집행했던 지난번에 그 일 차 체포조 있죠. 그 백오십여 명에 대해서 정보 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밝혀라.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들어가긴 했어도요. 어, 실제 엄청나게 꺼렸대요, 전부. 왜냐하면 위에서 지시하니까 할 수 없이 가긴 했는데 이게 맞나? 이게 이상한데 우리가 나중에 잘못되는 거 아니야? 불안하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어, 하나의 카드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도 위원회도 드디어 어, 칼을 뺐습니다. 대통령 방어권을 보장해라. 안건 상정 이걸 이제 심의한다는 겁니다. 일개 잡범들도 인권이 소중한데 하물며 이 나라 현직 대통령을 상대로 지금 저들이 하고 있는 거 보십시오. 완전히 저게 바로 내란이고 쿠데타고 반역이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이 해야 될 일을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어? 김정은이가 해야 될 일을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엄청난 겁니다. 여기 국가인권위원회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기가 사법부 체포나 구속영장 청구를 엄격히 심사하라고 권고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에 대해서 뭐 때문에 체포를 해야 됩니까? 뭐 때문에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는 겁니까? 뭐 때문에 기소한다는 거죠? 어? 내란죄는 누가 그렇게 판단하는 겁니까? 자, 수사당국 무죄 추정의 원칙에 기초해서 현직 대통령을 대우하라. 불구속 수사하라. 어, 진짜 문제 있다고 생각하면 기소하라. 대신에 불구속 수사하라. 이거죠. 체포나 구속영장을 남발하지 말 것을 권고하겠다. 에, 그리고 국회의장에 대해서는요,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를 철회하라. 향후 공직자에 대한 탄핵 소추를 남용하지 마라. 헌법재판소장에 대해서는 탄핵 심판 심리 과정에서 윤 대통령의 방어권을 철저히 보장하라. 계엄 선포 관련 다수 형사소송 진행 고려 심판 절차의 정지를 검토한다. 훈시 규정인 백팔십 일의 심판 기간에 얽매이지 말 것을 권고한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에, 대통령에게 유리한 어, 저, 내용들을 갖고 어, 국가기관들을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이 본격적인 에, 공격에 에, 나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어, 이제 조만간 말이죠. 미국에서도 움직이는 게 여러 가지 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요건 제가 요 다음 시간에 방송을 하도록 하고요. 자, 박정준 경호처장 이분도 대단하지만 윤석열 대통령도 참 대단합니다. 이거는 정말 신의 한 수, 뭐 제갈공명의 어떤 작전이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요, 시간도 벌고 저들의 허점도 찔렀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결사항전의 자세를 또 보여준 겁니다. 아, 이렇게 되면 못 들어가요. 들어가는 게 겁나서 못 들어간다니까. 지금 현재 경찰 병력을 그 뽑아내는 것도 엄청나게 어렵다 그러, 그러더라고요. 너 나와, 너 나와 차출하려고 그래도 전부 핑계대면서 빠질려 한다는 거야. 그래 조금만 더 밀어붙이고 버티면은 승리는 우리 것이다. 특히나 여론이 지금 대통령 쪽으로 오고 있잖아요. 지지율 오십 퍼센트 눈앞에 와 있습니다. 지지율이 이렇게 높은 사람은 못 잡는다니까. 무서워서 못 잡아요. 대한민국은 지지율이 최고인 나라가 됐습니다. 언제부턴가. 이거 이상, 어, 이걸 이기는 장사가 없습니다. 지금 이재명 지지율 많이 떨어져서 지금 민주당이 지금 발칵입니다. 거기도. 민주당 자체의 지지율도 떨어졌지만 이재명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다니까. 이러면 이재명이 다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 놓으면 자기가 뭐, 뭘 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이 살아났던 이유는 딱 한 개예요. 대선 주자로서 일 위. 이것 때문에 살았던 겁니다. 지금까지. 뒤에서 누가 뭐 밀어주고 이런 것보다도. 근데 그게 지금 흔들리는 겁니다. 기둥이 뽑히는 거지. 이쪽에는 튼튼한 기둥이 세워지고 있고요. 새로운 대통령 지지율이라고 하는 건 저거. 그리고 경호처에서 대통령을 사수하겠다라고 하는 건 저거. 저거는 거대한 기둥이 지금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게 외곽에서 애국 시민들이 대통령을 사수하겠다라고 보다 엄청나게 또, 어, 열성적으로 지금 대통령 지키기 운동을 하고 있고 모든 게 정황이 잘 풀리고 있습니다. 시간만 조금만 더 끌면은 게임 아웃이다. 미국 관련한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이건 제가 다른 시간에 하겠습니다. 대통령을 구하려고 하는 미국의 본격적 움직임이 도처에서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발칵 뒤집어진 게 저쪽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이죠. 특히나 이제 국민의힘에서 대통령을 탄핵했던 인간들이 있었죠. 탄핵 소추에 예, 거기 찬성했던 그 인간들도 부들부들 혹은 벌벌 떨고 있을 것 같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회였습니다.